노릇노릇 맛있게 잘 구워집니다. 감자 야채전 이렇게 구우면 쫀득쫀득 참 맛있어요. 음, 쫀득쫀득 참 맛있어요. 음. 네, 오늘은 감자를 갈아서 어, 쪽파랑 호박이랑 음, 당근이랑 청양고추 이렇게 채 썰어 놓고 맛있게 전을 부쳐 보도록 할게요. 감자는 큼직한 거 하나예요. 사백 그램이에요. 어, 이거를 강판에다가 갈을 거예요. 강판에다가 껍질을 벗겨서 깨끗이 씻은 거예요. 면장갑을 음, 껴고 감자를 강판에다가 갈아줄게요. 하나 갈았는데 이렇게 많아요. 이렇게 갈아서 감자 갈은 데다가 그냥 하면 묽어서 안 되니까 여기다가 부침가루를 어, 이게 이백 밀리리터예요. 한 컵인데 봐가면서 한 컵 다 넣을게요. 한 컵 다 넣고 소금을 반 큰술 넣을게요. 고운 소금 반 큰술.
물은 안 들어갔어요. 야채를 넣으면 또 반죽이 묽어져요. 이렇게 해서 넣고 애호박은 삼분의 이 정도 넣을게요. 하나는 많, 많을 것 같아서 삼분의 이 정도 채를 썰어 줄 거예요. 약간 끼딱하게 이렇게 해서 넣고 반죽에다가 쪽파는 음, 열두 개 정도, 좀 큰 거는 이렇게 좀 반을 나눠서 호박 채 길이 정도 똑같이 이렇게 썰어 놓고, 당근도 채를 썰어 줄게요. 한 오십 그램 정도. 넣고 청양고추 그냥 씨채로 썰어 줄게요. 물은 안 넣어도 돼요. 팬에다가 불을 켜고 식용유를 둘러주고, 아, 어떤 분은 제가 이 플라스틱 쓴다고 댓글에다가 부침개는 맛있어 보이는데 무슨 플라스틱으로 쓰냐고 이런 댓글을 올렸어요. 이거 테팔이에요. 테팔 보이시나요? 테팔 브랜드잖아요. 어, 그래도 안전하게 만들었겠죠? 어, 그런 걸 다 말씀하시더라고요. 저는 안심하고 씁니다. 이렇게 해서 한국자 이렇게 써서 이렇게 하면 밀가루만 한 거보다 감자를 갈아서 하면 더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. 기름이 작으면 한번 둘러주고, 음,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한 장 완성. 맛있어 보이죠? 또 한 장 구워보겠습니다. 기름을 조금만 두르고 한 국자 떠서 위쪽으로 색이 변했을 때 이렇게 뒤집어져요. 노랗게 잘 익었죠? 이렇게 하고 식용유를 한번 둘러주고, 노릇노릇 맛있게 잘 구워집니다. 감자야채전 이렇게 구우면 쫀득쫀득 참 맛있어요. 네, 또 하나 잘 구워졌어요.
감자야채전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습니다. 아주 쫀득쫀득하고 참 맛있어요. 이렇게 구워 드셔보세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쫀득쫀득 참 맛있어요. 음.